감사해야 되는 것도 잘 알아요. 감사절이니까 감사헌금도 분명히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감사할 제목이 마땅히 떠오르지 않는 겁니다. 아, 사실 사는 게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넘쳐나는 것도 아니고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세상 모두가 알아보는 유명인이 된 것도 아닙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진 것도 아니고 아, 나보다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수두룩 빽빽인데 뭘로 감사를 해야 하나요? 성경 보니까 감사하라고 하고 감사절이라고 목사님도 감사하라고 하고, 아니 내가 생각해봐도 감사는 해야 할 것 같은데 사는 게 뭐가 재밌다고 감사를 하나? 혹시 여러분 이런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하나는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니까요. 우리 삶 속에 어느 것 하나, 심지어 우리의 존재 자체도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하나 없습니다. 이 말은 달리 말하면 이 땅 위에 애초에 내 것은 없었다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살아가고 어떤 사람들은 타인에 비해 비교적 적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좀 더 불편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적게 가졌건 또는 많이 가졌건 변하지 않는 사실은 이 모든 것이 다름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애초에 내 것은 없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면 이에 대하여 우리가 할 일은 한 가지 반응, 감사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인생을 그냥 내 것인 양 살아갑니다. 심지어 신앙이 있는 사람들도 머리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심을 알지만 그냥 삶 속에서는 그냥 이 모든 삶이 내 것이라는 듯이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말씀이 나의 삶의 문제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이 그렇게 반갑지가 않습니다. 말씀이 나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면 부담스러워집니다. 나의 삶의 태도를 바꿀 것을 명령한다면 화가 납니다. 왜요? 내 거니까. 내 맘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 내 것을 가지고 참견하시는 것 같거든요. 이처럼 내 삶을 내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감사할 틈이 없습니다. 남들보다 많이 가진 사람은 아, 가져보니까 좋거든요. 더 소유하기 위해서 애쓰고 발버둥 칩니다. 언제 감사한대요? 더 기를 쓰고 발버둥 치다 보면 내 손에 더 많이 들어오는데 이 소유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할 여유도 없습니다.
반대로 남들보다 적게 가진 사람은 나보다 많이 가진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고 원망할 대상을 찾느라고 바쁩니다. 이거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더 발버둥을 치고 많이 가지려 하고, 이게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불공평하다고 투덜거리는 겁니다. 반대로 만약에 우리의 인생과 그 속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물임을 깨닫는다면 많던 적던 모든 것이 원래 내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나의 삶에 주신 모든 것에 감사로 반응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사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본문의 하나님은 이전에 빼앗아 가셨던 것을 회복하여 주신다 하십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어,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것들을 주지 않으시거나 또는 완전하게 빼앗아 가실 수도 있는 분이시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주거나 주지 않으실 수 있는 분이라 한다면 이 모든 게 애초에 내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확정해 주죠. 요엘서 일 장이 이런 상황을 잘 보여줍니다. 유다 왕국이 하나님 앞에 불성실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메뚜기 떼가 모든 곡식을 완전히 먹어버릴 것을 예언하셨고, 또 이후에 마치 메뚜기처럼 이방 민족들이 쳐들어올 것도 경고하셨습니다. 선지자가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을 그 시점에도 유다의 백성들은 이때까지 그들이 누리던 모든 것이 그냥 그대로 있는 거고 그냥 자기들 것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셀 수 없이 많은 메뚜기 떼가 와서 밭의 곡식과 나무와 풀까지 모두 먹어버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돌이키지 않았던 유다 왕국은 결국 이방민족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그들이 살던 가나안 땅에서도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먼저는 먹고 살던 음식들을 빼앗겼고 나중에는 삶의 터전까지도 빼앗겼습니다. 다 그냥 자기 건들이 자기 것인 줄 알았을 겁니다. 밭에서 열심히 일했으니까 곡식은 내 것인 줄 알았고 그냥 조상 대대로 그 땅에서 살고 있었으니까 이 땅은 내 것인 줄 알았을 것이지만 하나님은 경고하신 대로 모두 다 가져가 버리셨습니다. 그렇게 가져가 버리실 수 있는 것이라면 애초에 모든 추수할 작물과 그들이 살던 땅은 그들의 것일까요? 아니죠. 애초에 자기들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처분하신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모든 것을 빼앗가셨음에도 이것들을 모두 다시 주실 수 있음을 시사하고 계십니다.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이른 비는요, 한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해서 내리는 그 우기에 내리는 비인데요. 이때 비가 충분히 와야지만 땅의 수분이 풍부해져서 쟁기질도 하고 파종도 할 수 있도록 땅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늦은 비는 삼, 사월쯤에 내리는 비인데 추수를 할 수 있도록 곡식, 곡식들이 무르익는 것을 도와줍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잘 오면 이십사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풍성한 작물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는 메뚜기 재난으로 입은 손해도 회복하실 것이라고 약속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하나님은 이 백성에게 삶의 풍요로운 열매를 주시고 또 이전에 빼앗아 가셨던 것들도 도로 회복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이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빼앗아 가실 권리도 있고 도로 주실 권리도 있는 분이셨습니다. 결국 애초에 그들의 것이 아니었단 말이죠. 애초에 우리의 것이 없다는 점에서 우리도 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애초에 우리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이것을 인식하는 사람이라면 많거나 적거나 무엇을 가졌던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인생에 베푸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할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무슨 이유로 이러한 축복과 은혜를 인생에게 베푸실까요? 하나님께서 인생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은혜에 우리가 감사로 반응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것이 자격 없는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자격 없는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라는 것은 이거 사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안 하셔도 상관없는 것일 뿐만 아니라 죄로 인하여 자격을 상실한 인생이 하나님께 달라고 강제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애초에 우리 것이 아니고 게다가 우리는 죄로 인해서 무자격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복과 은혜를 주지 않으셔도 또 우리 인생에서 그러한 복과 은혜를 뺏어가셔도 우리는 할 말이 없다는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무자격자인 인생에게 온전히 여전히 은혜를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자격 없는 죄인들에게 여전히 복과 은혜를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모든 축복과 은혜는 앞에서 그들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빼앗아 가시겠다고 경고했던 바로 그것들입니다. 메뚜기 떼를 보내서 그 먹을 것은 모두 먹어버리게 하시고 이방 민족들을 보내어 그들의 삶의 터전이었던 가나안 땅을 빼앗아 버리겠다고 경고하셨던 것은 그들의 죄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하나님은 이 모든 빼앗긴 은혜들을 회복해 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베풀지 않으셔도 무방한 호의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격을 잃었고 그 땅도 또 그 땅의 소출도 원래 자기들 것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모든 은혜를 돌려주시고 메뚜기의 피해도 회복해 주시겠다는 것이고, 그 조건은 단 하나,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베풀어 주시는 가장 놀라운 복과 은혜는 자격 없는 죄인이 주님 앞으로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복음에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하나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우리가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용서해 주셔야 하고 당연히 축복도 주셔야 한다는 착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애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대한 권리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우리 것이 아니었고요. 죄로 인하여 자격을 잃어버린 죄인들을 용서할지 말지에 대한 권리는 전적으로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용서할 권리가 하나님께 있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용서받을 권리가 우리에게 없다는 말입니다. 권리 없는 우리가 아무리 회개를 했다고 해도 우리를 꼭 용서하셔야만 하는, 용서하셔야만 하는 의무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회개를 했어도 여전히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던 반역자들이었고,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복과 은혜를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게 놀라운 은혜라는 겁니다. 회개를 했어도 여전히 우리는 죄인일 뿐인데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복과 은혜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해야 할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 자격 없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주지 않으셔도 되는 복과 은혜를 누리도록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격 없는 자들이라도 회개하면 복을 주신다는데, 아, 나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데도 왜 별로 주시는 게 없는 것 같지요? 아, 물론 적거나 많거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에 감사해야 하는 것은 알지만, 아, 정확하게 어떠한 복을 나한테 주신다는 말인가요? 즉, 하나님께서 인생에 주시는 복과 은혜의 본질은 무엇이냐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회개로 나아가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생에 주시는 복과 은혜의 본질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나에게 복을 이빠이 주셔서 이 땅에서 내가 부자가 되고 많은 것을 누리고 사는 것이 복의 실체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의 본질이 내가 누리고 사는 그 물질, 물질적인 풍요뿐이라면 복음을 위해서 순교의 열매를 드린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선교사들, 그리고 여전히 예수님의 이름을 붙들고 박해의 고통을 당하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전혀 누리지 못하는 불쌍한 사람들이 되는 거고, 아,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 안 해도 되는 겁니다. 돈 많이 벌고 남들 보기에 남부럽지 않게 사는 것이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실체라면, 예수님 조금 허투루 믿어도 아, 운이 좋아가지고 돈 많이 벌고 떵떵거리고 사는 사람은, 아, 그런 사람은 복을 많이 받은 거고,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인생이 꼬여가지고 맨날 어려운 일만 있고 경제적으로 쪼들려서 남들한테 아수, 아쉬운 소리나 하고 살아야 하고, 그런 사람은 정말 박복한 겁니다. 그런 식으로 편파적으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면 정말 불공평한 하나님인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의 실체가 아니고 그것보다 훨씬 더 본질적인 것, 진짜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뭐냐? 끊어져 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연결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다시금 회복해 주셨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의 본질입니다. 오늘의 본문이 바로 이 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겠다라는 선언은 그거 옛날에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약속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라는 그 약속은 하나님께서 성막과 또 성전을 통하여 그들과 함께 동거하시겠다, 함께 사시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 하나님과 함께 사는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의 핵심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허망하게 무너지고 말았죠. 바로 이스라엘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거부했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린 수치스러운 그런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끊어져 버린 관계의 회복을 선언하시는 겁니다. 앞에서 언급했던 풍요로운 밭의 소출보다 더 중요한 것, 내가 잘 먹고 잘 살게, 잘 살게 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잃어버렸던 하나님을 다시 찾게 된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된 것만큼 큰 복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불순종의 사람들이 되어버린 유다 백성들에게 가장 기쁜 소식은 그 하나님이 다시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자격, 자격 박탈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과 단절되어 버린 우리에게 가장 놀랍고 감사해야 할 은혜의 소식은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은혜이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 축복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죄인된 인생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중요한 은혜와 축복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다시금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해 주신 은혜입니다. 주님과의 관계 회복이 우리 인생에 주시는 복과 은혜의 본질이라는 말입니다. 그게 가장 큰 감사의 제목입니다. 그게 우리의 소망의 본질입니다. 감사절 보내면서 각자 여러 가지 감사의 제목을 마음속에 떠올리셨을 것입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감사의 제목, 하나님께서 인생에 주시는 그 은혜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베푸시는 축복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항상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죄인된 인생, 자격 없는 인생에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셔서 관계를 회복하신 것, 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를 자격을 우리에게 부여하신 것만큼 놀라운 복과 은혜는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이것이 바로 항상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축복과 은혜의 실체입니다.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는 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은혜는 그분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죄인된 우리, 자격 없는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사시고 함께 동행하시겠다 약속하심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우리의 삶 순간순간마다 떠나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